어쩌다마주친사연.
결혼 축하한다. 그래. 응? 뭐냐? 왜 이렇게 뜨뜻미지근하냐? 너도 결혼 준비해봐라. 축하한다는 말이 자연스럽게 나오나. 많이 힘드냐? 벅차오른다. 뭐가 그렇게 힘든데? 장모님. 장모님? 미영 씨가 아니고? 장모님이 힘들게 한다고? 그러니까 말이다. 깐깐하셔도 좀 깐깐하신 게 아니야. 뭘 그렇게 따지시는데? 우리 미영이는 이런 거 싫어하네. 우리 미영이는 이런 거 안 쓴다니까? <laughs> 정말 그렇게 말씀하신다고? 하나부터 열까지 돌아버릴 것 같아. 아, 그럼 미영 씨가 직접 고르면 될 거 아니야. 미영이는 장모님이 하라는 대로만 해. 뭐야? 미영 씨 마마구리였어? 아, 그런 줄 알았는데 이 정도로 심한 줄은 몰랐어. 어휴, 괜찮겠냐? 안 괜찮으면 어쩌냐. 그냥 맞춰줘야지. 아, 너 결혼식 준비하다 쓰러지는 거 아니냐? 나 쓰러지면 네가 좀 알려줘라. 뭘? 결혼식 준비하다 장렬히 사망했다고. 뭐라고? 에휴, 농담이다. 어이, 농담 같지가 않은데.
자네, 지금 어딘가?
아, 회사죠.
집안 꼴이 이게 뭔가?
장모님, 지금 저희 집이세요?
그래, 자네 집이네. 우리 미영이는 먼지 알레르기 있다고 말하지 않았는가?
네.
항시 집안을 먼지 한 톨 없이 깨끗하게 내가 누누이 말했을 텐데.
아, 신혼여행 다녀온 뒤 저희 둘 다 감기에 걸려서 주말에 뻗어버렸네요.
아이고, 설마 자네 우리 미영이한테 집안일 시키는 겐가?
아, 둘이 함께 하는데요?
집안일이 얼마나 힘든데 그걸 그 약하디 약한 애한테 시키는 건가? 말이 된다고 생각하나?
아, 아니, 장모님, 아, 저희 둘이 사는 거니까 같이 하는 게 당연한 거 아닌가요?
자네, 지금 나한테 말대꾸하는 겐가?
말대꾸라뇨. 아, 제가 미영이 혼자 집안일하게 한 것도 아닌데 뭐라고 하시니까.
나 우리 미영이 키우면서 손에 물 한 방울도 안 묻히게 키웠네. 그런데 시집가서 손에 물을 묻히게 해? 한 번만 더 우리 미영이 손에 물을 묻히게 하면 내 가만히 있을 수 없네. 알겠나 모르겠나?
아, 네.
자네 약속한 걸세?
하...
오빠, 아직도 아파?
아우, 좀 그러네.
아픈데 청소는 왜 그렇게 열심히 했어? 그러니까 더 아프지.
아, 네가 못하니까.
내가 못해? 그게 무슨 소리야?
장모님이 연락하셨어. <clears throat> 너 손에 물 묻히게 하면 가만두지 않으시겠다고.
엄마가? 에이, 엄마 말 너무 신경 쓰지 마.
어떻게 신경을 안 써.
정 그러면 도우미 부르면 되지.
도우미 부르는 건 돈 아니고 우리 이 집 구하느라 대출 많이 받았잖아. 대출 갚아야지.
천천히 갚으면 되지.
아, 미영아, 너 진짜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히고 컸어?
음.
<laughs>
<laughs> 오빠는 집안일 했었어?
아니, 나도 뭐.
부모 슬하에 있을 땐 다들 똑같지. 고등학생까지는 공부만 하라고 하시고, 대학교 가도 자격증, 어학연수, 학점 따는 게 우선이니 집안일 할 틈이 없고, 회사 취직해선 집에 와서 뻗기 바쁘니까.
그랬구나.
<laughs> 우리 둘 다 집안일 초보니까 힘든 건 마찬가지지. 에이, 그러니까 정 힘들면 도우미 쓰자.
그러지 말고
그러지 말고 뭐?
장모님이 우리 집 안 오시면 안 돼?
응? 엄마를 집에 오지 말게 하자고?
아니, 우리 엄마도 안 오시는데 장모님만 오시는 건
그럼 어머님도 오시라고 하면 되잖아.
뭐?
우리 엄마 나만 보고 살았는데 우리 집에 못 오게 하는 건 좀...
알았어. 정우, 너 결혼하고 나서 감감무소식인 거 아니냐? 다들 결혼하면 결혼식에 초대한 사람들한테 인사로 다니다고 바쁘던데. 아, 난 죽어가. 뭐? 죽어가는 중이라고. 왜? 아, 뜨밤 보느라 죽어간다고? 자식, 자랑을 이딴 식으로 하냐? 아니야, 뜨밤은 무슨. 집안 살림하다가 죽어가는 중이야. 살림? 어, 미영이가 먼지 알레르기가 있어서 집안에 먼지 한 톨 없어야 되거든. 집안이 조금만 지저분해져도 장모님이 난리도 아니시고. 그게 무슨 소리야? 미영 씨는 설마 집안 살림을 너 혼자 다 하는 거야? 어, 뭐라고? 미영이는 뭐만 조금 하면 피팩 쓰러지더라고. 약해 보이긴 했는데 그 정도였어? 어, 그 정도더라고. 아휴, 결혼 생활이 아니라 머슴살이구나. 그러게 말이다. 이러다 네가 쓰러지는 거 아니냐? 안 그래도 이러다 병원에 입원하게 생겼다. 대책을 세워봐. 어떡해. 진짜 입원을 해버리는 거야. 그러면 장모님이 좀 달라지시겠지. 아, 그럴까? 그래, 달라지실 거야. 아, 그래. 고맙다, 친구야.
자네 지금 어딘가?
병원인데요.
병원? 왜?
과로로 쓰러져서요.
쓰러져? 뭘 했다고 쓰러져?
아이, 회사 일도 그렇고 집안일도 그렇고.
아니, 집안을 이 꼴로 만들어 놓고 쓰러지면 어쩌겠다는 겐가? 우리 미영이 잠도 못 자게.
네?
집안을 돼지우리로 만들어 놓고 병실에 누워서 희희낙낙하고 있는 게 말이 되나?
장모님, 너무하시네요.
내가 뭘?
미영이가 입원했어도 이렇게 나오실 건가요?
아니, 미영이가 왜 입원을 하나?
자네 설마 우리 미영이 입원시킬 정도로 집안일을 시킨 겐가? 아니, 내가 우리 미영이를 어떻게 키웠는데?
아, 그럼 저는요? 저도 저희 집 귀한 자식입니다.
뭐라고?
저 머슴처럼 살라고 미영이랑 결혼한 거 아니라 이 말입니다.
누가 자네 보고 머슴처럼 살라고 했나?
아, 이게 머슴살이 아니면 뭡니까? 미영아, 나 입원했어.
뭐라고?
과로로 쓰러져서.
어머, 도우미는 불렀어?
도우미?
집안은 어쩌고 더럽다고 엄마 난리 났겠네.
아, 넌 장모님이 난리 나신 게 먼저냐?
엄마 화나면 무섭단 말이야.
나 입원했다고.
말했잖아.
어? 그게 다야?
뭘 원하는데?
하하, 너도 똑같구나.
뭐가?
아, 너 나랑 왜 결혼했냐?
오빠가 결혼하자고 했잖아.
아, 내가 결혼하자고 해서 한 거다. 그게 다야?
그럼 또 뭐가 있어야 돼?
아니, 넌 날 뭘로 보는 거냐?
뭘로 보긴 내 남편이지.
너한테 남편이란 존재는 뭔데?
그야.
장모님 대신 빨래하고 청소하고 요리하고 설거지해주는 존재?
<clears throat>
<laughs> 나는 장모님만 나를 머슴으로 여기는 줄 알았는데 너도 그랬구나.
아니, 뭐.
이제라도 알아서 다행이네.
뭘?
집안에서 내 위치 말이야.
알았으니 뭘 어쩔 생각인데?
헤어지자.
뭐?
더 이상 네 머슴하기 싫다고.
아니, 내가 뭘 어쨌다고?
장모님보다 네가 더 나빠.
나빠? 내가? 왜? 나 약한 거 알고 좋아했었잖아. 결혼도 자기가 하자고 한 거고 이제 와서 헤어지자고 하면 나는 어쩌라고? 이럴 줄 알았으면 결혼 전에 헤어지는 건데. 아무리 이혼한 사람들이 많다고 해도 이혼료 딱지가 좋은 것도 아니고. 이 나쁜 놈아! 결혼을 했으면 끝까지 책임져야 될 거 아니야!